눌러줘야 돼.
어, 그러네. 500원짜리 두 개 나오네.
아, 500원짜리 두 개 넣어? 오.
오, 500원 벌었다. 갈까?
아. 아하이. 오케이.
아! 아!
오링?
어, 우리.
이 1,500원, 5,000원으로 불린다. 여긴 이미 운이 다 했어.
오호.
뭐냐?
500원 넣어서 500원?
어?
오. 좋은데?
1,500원 시작. 현재 3,000원.
나 하나만 주세요. 오, 이 새끼 뭐야? 어? 어, 씨발, 뭐야? <laughs> 개웃기노. 오,
돈은 이렇게 벌어야지.
야, 됐다. 이제 가자.